고라 자손의 시 시편 87편 1절에서 7절 말씀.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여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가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 오늘은 시편 87편 묵상합니다. 시편 87편은 전체 7절로 된 짧은 시입니다. 시편 87편의 제목은 고라 자손의 시, 곧 노래입니다. 시편 87편의 내용은 시온의 영광에 대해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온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져 있고 백성들은 시온에서 하나님을 칭송하고 있습니다. 시편 87편을 한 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성산 1절. 시온을 거룩한 산, 즉 성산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성산에 거하십니다. 성산은 거룩한 산으로 시온산, 예루살렘 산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예배를 받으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성전에서 기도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성도이길 기도합니다.
둘, 시온의 문. 2절. 시온의 문은 야곱의 모든 거처를 말하며 의미적으로 우리 성도들의 집이나 직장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하는 일터와 가정도 사랑하시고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전에서 기도하고 나에게 주어진 곳에서 성실하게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셋, 하나님의 성. 3절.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성인 시온성입니다. 시온성은 하나님이 계시기에 영광스러운 곳입니다. 시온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듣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때문에 기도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넷, 지존자. 4에서 5절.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친히 시온을 영적인 고향이요 어머니로 세워주십니다. 4에서 5절. 지존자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지존자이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십니다. 때문에 명절이면 고향에 가듯이 교회 명절인 성탄절이나 부활절이 되면 세계 만민들이 교회로 예배를 드리러 오는 날이 올 것입니다. 다섯, 민족. 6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민족입니다. 여호와께서 생명책에 거듭난 민족들을 등록하십니다. 6절. 여호와께서 시온의 백성과 우리를 등록하십니다. 등록은 이름을 새긴다는 뜻입니다. 즉 여호와께서 생명책에 우리 이름을 새기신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6. 찬양. 7절. 노래하는 자, 뛰어노는 자. 이들은 모든 근원이 시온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시온에서 복음을 듣고 복음에서 나의 모든 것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즉, 시온, 지금의 교회에서 복음을 부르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시온은 다윗이 수도로 정한 곳이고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 건축한 곳입니다. 지금 시온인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여 하나님께 영광드리고 응답받는 곳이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산에서 믿음을 지키며 예배하며 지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